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쏙쏙 총총총총 말씀 팍 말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칠월 십일일 토요일 기도하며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모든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하나님과 매일 함께 걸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두 손을 뻗어서 서로를 축복해요. 전도사님 따라해주세요. 날마다 너와 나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흘러나올 거야. 아멘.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매일매일 흘러나올 거예요. 아멘. 오늘 큐티 제목 따라해주세요. 날마다 찬양해요. 아멘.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차, 오늘 말씀 구절 읽어드릴게요. 내가 날마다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이 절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합시다. 아멘. 하나님을 매일 찬양한 다윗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우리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오늘 말씀 큐티의 내용 들어볼게요. 아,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멋지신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제도 멋지셨고 오늘도 멋지시고 내일도 멋지시겠지? 다윗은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위대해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하나님은 마음이 넓으셔서 쉽게 화내지 않으시고 사랑이 많으세요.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정말 행복했어요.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정말 행복해요. 세상에서 제일 높고 가장 멋지신 하나님을 날마다 쉬지 않고 찬양해요. 아멘. 세상에서 제일 높고 가장 멋지신 하나님을 날마다 쉬지 않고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두 가지 질문에 답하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질문, 다윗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앞에 내용에서 찾아봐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너무너무 멋지시고 하나님은 마음이 넓으셔서 쉽게 화내지 않으시고 사랑이 많으세요 라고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윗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가사를 만들고 좋아하는 노래에 맞춰 불러보세요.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 부모님이 함께 힘을 모아 마음을 모아 이 활동 해주세요. 두 번째로 릴레이 찬양 노래방이라는 활동이 있어요. 큐알코드를 확인하시면 암송송을 바로 들으실 수 있고요. 이 준비물을 통해서 릴레이 찬양 노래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이 찬양 노래방 활동을 통해서 찬양을 더 깊이 기억하는 시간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멋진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요. 하나님 찬양 글씨 따라 써볼게요. 하나님 찬양. 자, 우리 친구들 다 써보셨어요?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요. 아멘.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합시다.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날마다 쉬지 않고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매일매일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루하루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아멘. 오늘의 스티커 붙일게요. 오늘 스티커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끼루끼루 갈매기 스티커예요. 붙여볼게요. 짠! 우리 친구들 다 붙이셨죠? 오늘도 하나님을 아낌없이 찬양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해요. 우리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칠월 암송송하면서 오늘의 큐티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칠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칠월 한 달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 큐티를 마칠게요. 안녕!